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즐겁고 활기찬 새로운 한 주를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영원한 재야 정통 운동권 장기표 씨 인터뷰 기사가 오늘 아침 조선일보에 실렸습니다. 최보식 선임 기자가 인터뷰한 내용입니다. 그 인터뷰에서 장기표 씨는 문재인 대통령을 운동권 사쿠라라고 규정했습니다. 운동권 사이비, 운동권 얼치기, 아마추어, 변방 이런 뜻을 모두 다 모아놓은 것입니다. 정통 운동권이 아니기 때문에 운동권 컴플렉스가 있고, 그래서 강경파 민노총이나 환경단체, 시민단체에게 질질 끌려다닌다. 국정운영에 대한 깊은 고민이 원래 없었던 사람이다. 우리는 왜 장기표의 이야기에 주목해야 되는가? 장기표는 천구백칠십 년대 초 서울대 법대 학생 시절서부터 청계천 피복노조 지원운동, 반독재 투쟁, 오공 들어서 반독재 역시 투쟁, 그리고 시민, 노동, 인권 이런 문제에 관한 어떤 시국 사건에 깊이 연결됐던 정통파 운동권입니다. 특히 그는 이명박 정권, 김대중 정권, 그리고 이 한나다, 한나라당 세력으로부터 많은 감투 제안을 받았지만 뚜렷한 명분이 없다면서 거절을 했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어떤 운동의 길은 그것이 아니다. 기존 정치권에 잘못된 것을 고치고, 예, 그것을 사회 변혁 운동으로 이어가는 것. 그래서 선거 때마다 새정치 운동을 벌였습니다. 작은 신당을 만들고, 무엇보다도 그는 다수의 운동권 출신 인사들과 달리 이른바 민주화운동 보상금이라고 하는 거액을 다 뿌리쳤습니다. 나는 내 민주화운동 경력을 그런 거와 바꿔치기, 바꿔치기 하지 않겠다. 민주화운동이라고 하는 것은 역사적인 평가를 받는 것이지 그런 뭐 또 돈을 받기 위해서 재심운동을 하고 이런 길은 나의 길이 아니다. 장기표는 전부 다섯 번 투옥이 돼서 모두 구 년 넘게 감옥살이를 했습니다. 장기표가 얘기하는 왜 문재인이 운동권 사쿠라고 그가 왜 질질 끌려다니는지 그 비밀을 제가 여섯 개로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일 번, 천구백팔십사 년에 장기표는 오공 독재에 대한 전국적인 반 정부 운동단체를 결성하려고 했습니다. 민주통일 민중운동연합, 민통련. 그래서 부산에 학생운동 전력이 있는 인권 변호사라는 문재인 변호사가 있다. 그래서 문재인 변호사에게 제안을 했습니다. 같이 하자. 그런데 문재인 변호사는 강력하게 거부를 했다고 합니다. 만약에 문 변호사가 나는 이러이러한 이유로, 예를 들어서 나는 부산에서 노동인권 학생 이런 사건의 변호사로 전념을 하겠다라고 자세하고 친절하게 또는 명분있이 해명을 했다면 음, 아마도 장기표는 지금 반감을 가지고 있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왜 반감을 가지고 있는가? 그런 거절을 하는 문재인의 이유에 진정성을 느끼지 못했던 것입니다. 매몰차게 거절을 하고, 그래서 그는, 장기표는 문재인에 대해서 아, 이 사람은 어떤 진정한 정통 운동권 출신이 아니구나라는 판단을 하게 됐겠죠. 이 번, 이렇다 할 사건의 변호가 없었다. 음, 이것이 문재인이 사입이고 얼치기라는 또 하나의 증거라고 장기표는 제시했습니다. 아주 중요한 사건, 대형 사건, 많은 사람들이 아는 이런 시국 사건의 변호에 가담한 경력이 없다. 천구백팔십칠 년 유월 민주항쟁 이후로 천구백팔십팔 년, 천구백팔십구 년 노동자 대투쟁으로 인해서 전국에 노사분규가 벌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노사관계 시국 사건이 터지게 됩니다. 우선 사건 자체가 많이 쏟아져 나온 것이죠. 장기표의 얘기는 이런 사건들을 그저 문재인이 수임한 것 아니겠는가. 저는 평상시에도 이런 의심을 많이 해오고 있었습니다. 그가 노동인권 변호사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그렇다면 지금 우파 진영에서 억울한 소송에 휘말려서 좌파로부터 소송 공격을 당해서 어려운 처지에 있는 사람들을 법률 지원을 해주는 조직이 있습니다. 김태훈 변호사가 이런 일을 주도하고 있고 그를 도와주는 이 뒤에서 도와주는 후원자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처럼 만약에 문재인이 그런 노동인권 학생 이런 사건을 무료 변론을 했다면, 아니면 어떤, 어떤 최소한의 뭐 이런 수임료만 받고 이런 식으로 했다면 그는 노동인권 변호사라는 이런 경력을 자랑스럽게 얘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저는 궁금합니다. 과연 이 시국 사건, 노동인권 사건을 문재인 변호사가 얼마나 맡았으며 평균 수임 단가는 당시 어떻게 됐으며, 음, 이것이 과연 음, 정말이지 어떤 민주화운동의 차원에서 뭐 그것이 진정한 민주화운동인지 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런 차원에서 나름대로의 희생을 해가면서 맡은 사건인지 아니면 완전히 하나의 비즈니스로 맡은 사건인지 저는 궁금합니다. 삼 번 문재인은 장기표의 분석에 따르면 애당초 정치의 뜻이 없어서 국정운영에 대한 깊은 고민이 없었다. 정통 운동권이 아니기 때문에 정통 운동권들은 예를 들어서 보수건 진보건 항상 자신의 뇌리 그리고 자신의 이십사 시간, 자신의 육체적인 움직임, 동선 이런 것들을 전부 어떤 사회의 문제에 대한 고민과 해결 방법에 대한 숙고, 공부, 국정운영에 대한 고뇌, 고민 이런 것과 깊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정통 운동권이라면. 그러나 문재인은 그런 정통 운동권이 아니라 운동권 사이비 얼치기 운동권이기 때문에 그런 국정운영에 대한 깊은 고민이 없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노무현의 자살 이후에 주변 사람들이 권유를 해서 정치권에 뛰어드는 것은 아, 일종의 그런 어떤 정통 출마에 관한 어떤 깊은, 깊고 넓은 어떤 고뇌의 경력이 있어서라기보다는 일종의 노무현, 노빠의 아바타로 대타 출전. 이것이 장기표의 분석입니다. 오 번 운동권 경력에 관한 컴플렉스로 강경파에 질질 끌려다닌다. 자신이 정통 운동권이 아니고 운동권 얼치기이기 때문에 자신이 만약에 민노총이라든가 이런 강경, 강경 세력에게 반기를 든다면 그쪽 세력에게, 세력에서 운동도 제보, 제대로 해보지 못한 친구가 정통 운동권이 아니기 때문에 반대한다, 반기한다 이런 비판을 받을까봐 그것이 두려워서 그런 컴플렉스 때문에 전혀 잘못된 길에 관한 교정을 할 능력이 없고 질질 끌려다닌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환경단체, 시민단체에게 휘둘러서 탈원전 정책 같은 이런 엉터리 정책이나 취하고 민노총이 법과 질서를 난도질하고 다 때려 부셔도 대통령으로서 꼼짝 못하고 대통령 자리를 민노총에게 내준 것입니다.
육 번 운동권 사쿠라는 원래 노동자들에게 아부를 한다. 장기표 씨가 쓴 사쿠라라는 말은 두 가지 의미로 보통 쓰입니다. 첫째는 변절자, 둘째는 남을 속이는 것. 사쿠라는 원래 사쿠라 니쿠, 사쿠라는 분홍색, 벚꽃을 얘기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니쿠는 소고기, 아니 고기. 사쿠라 니쿠는 그래서 분홍색 고기, 말고기입니다. 소고기인 줄 알고 샀더니 말고기더라. 이것이 사쿠라, 남을 속이는 것, 위선. 장기표가 문재인을 운동권 사쿠라라고 지칭하는 이유입니다. 문재인을 뽑은 사십일 퍼센트, 아니면 직접 찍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문재인의 통치에 기대를 걸었던 적지 않은 국민들, 이런 사람들이 문재인을 소고기인 줄 알고 샀더니 문재인은 말고기더라. 사쿠라 니쿠, 사쿠라, 운동권 사쿠라. 그러니까 말고기니까, 자신이 쇠고기가 아니라 말고기니까, 자신이 없으니까, 비겁하니까, 무능하니까, 그러니까 노동자 노조 세력에게 아부를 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 장기표의 분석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정통 운동권이 비판하는 문재인의 실체, 사쿠라, 얼치기, 아마추어, 변방, 사이비, 이런 말고기를 쇠고기로 알고 샀다가 대한민국 유권자들이 식욕이 크게 훼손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